어서오세요. 별글책방입니다. 오늘은 라이온북스에서 나온 전성수, 양동일님의 질문하는 공부법 하브루타 중 일부를 소개하겠습니다. 하브루타의 기본 원리는 무엇인가? 탈무드 논쟁의 원리를 참고해 하브루타에 적용할 수 있는 기본적인 원리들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다. 이런 기본 원리들은 매우 중요하다. 이것들이 맞으면 모두 하브루타라고 할 수 있기 때문이다. 하나. 하브루타는 질문이 핵심이다. 아이에게 지시나 요구, 설명을 하기보다는 질문을 많이 한다. 오늘 선생님 말씀 잘 들었니? 이것은 학교에서 돌아온 아이들에게 한국의 부모들이 가장 많이 하는 질문이다. 우리에게 공부는 선생님 말을 잘 듣고 이해해야 하는 것이다. 우리에게는 스승의 가르침이 공부를 의미하고 이를 잘 듣는 것이 공부이다. 그래서 선생님의 말씀을 계속 들으면서 받아 적고 그대로 외운다. 하지만 유대인 부모들은 학교에 다녀온 아이들에게 다른 것을 묻는다. 오늘 선생님에게 무슨 질문을 했니? 우리 부모들은 자녀를 학교나 학원에 보낼 때 어김없이 떠들지 말고 선생님 말씀 잘 들어라 하지 않는가? 그러나 유대인들은 아이들을 학교에 보낼 때 선생님께 질문을 많이 해라 라고 말한다. 즉, 많이 떠들고 오라는 것이다. 그들은 말을 잘 듣는 착한 아이가 나중에 커서 훌륭한 어른이 된다는 생각을 하지 않는다. 유대인은 평생 공부를 하고 유대인 가정에서 아버지는 자녀들의 선생님 역할을 한다. 특히 질문을 강조한다. 그래서 유대인 자녀들은 어려서부터 스스로 질문하는 습관을 기른다. 스스로 생각하지 않으면 질문할 수 없다. 질문을 하면 자연스럽게 생각하는 습관이 몸에 배게 된다. 한국에서는 아이가 집에 돌아오면 부모가 배운 내용을 묻지만 유대인 부모는 질문의 내용을 묻는다.
둘. 틀린 답을 말해도 정답을 알려주지 않고 다시 질문으로 답한다. 하브루타는 아이가 틀린 답을 이야기해도 답을 알려주지 않고 더 깊이 있게 생각해서 스스로 답을 생각해내도록 유도한다. 유대인 학교 교실은 항상 시끄럽다. 쉬는 시간에 시끄러운 것은 당연하고 수업 시간 역시 매우 소란스럽다. 수업 시간 내내 학생들은 질문을 하고 선생님은 그 질문에 답변을 하는 것이 아니라 또 다른 질문으로 답한다. 학생들과 교사가 질문과 토론을 하면서 수업을 진행한다. 그리고 학생들끼리 토론이 필요한 사항에 대해서는 교사가 하브루타 하자 하고 한마디만 하면 학생들끼리 바로 짝을 지어 열띤 토론에 들어간다. 셋. 하브루타를 하기 전에 충분히 내용에 대해 알게 한다. 유대인들이 토론 수업이 가능한 이유는 공부할 내용을 집에서 충분히 공부해오기 때문이다. 대부분의 유대인 학교에서는 집에서 공부할 내용을 숙지해오고 그것을 바탕으로 서로 질문하고 토론하면서 자신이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에 대해 더 알게 된다. 또한 자신의 이론을 정교화시키며 한 주제에 대한 다양한 시각을 토론을 통해 익혀간다. 집에서 철저하게 공부해오지 않으면 적극적으로 토론이나 논쟁에 끼어들기 어렵다. 더더구나 둘씩 짝을 지어 토론할 때 자신이 준비하지 않으면 진행 자체가 안 되기 때문에 철저히 준비할 수밖에 없다. 자연스럽게 자기주도 학습이 이루어진다. 넷. 아이가 생각하고 판단하고 결정하고 행동하게 한다. 유대인과 우리 교육의 가장 큰 차이 중 하나는 생각과 판단, 행동을 누가 하느냐에 있다. 우리는 교사나 부모가 생각하고 판단해서 아이에게 가르칠 것을 결정한다. 아이들은 그것을 왜 배우는지도 모르고 무조건 배울 뿐이다.
우리나라 학생들은 하루에 길게는 열다섯 시간 이상 학교와 학원, 과외교사에게 계속 듣는 공부만 한다. 이것이 지능 높은 학생들을 오히려 외우는 기계로 만들어버렸다. 질문을 하고 토론을 통해 자기 입으로 정리해서 말하지 않으면 자기 것이 되지 않는다. 유대인들은 철저하게 아이가 스스로 생각하고 판단하고 결정하고 행동하도록 이끈다. 그들은 수많은 대화와 토론을 통해 자신이 잘하는 것을 스스로 발견하고 그것을 스스로 지향한다. 부모가 끌고 가는 것이 아니라 자녀 스스로 생각할 수 있도록 자극과 격려를 해주고 그 여건을 마련해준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고등학교 때까지는 두각을 잘 나타내지 않다가 하브루타를 통해 탄탄해진 실력을 가지고 대학 입학에서부터 본격적으로 실력을 발휘하기 시작한다. 정의란 무엇인가로 유명해진 하버드 강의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미국 대학 대부분의 수업이 질문과 토론 중심이다. 책에 쓰여 있는 다른 사람의 의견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내 생각과 의견을 요구한다. 다섯. 하브루타는 사고력 신장이 목적이다. 뭔가를 외우고 알게 하는 것보다 뇌를 자극해 사고력을 높여 안목과 통찰력, 비판적 사고력을 길러주는 것이 목적이다. 하브루타의 가장 큰 목적은 생각하는 힘을 길러주는 데 있다. 질문하고 토론하는 유대인의 교육에는 그 과정을 통해 스스로 답을 찾게 하는 비밀이 숨어 있다. 수많은 토론은 결과적으로 비판적 사고력을 길러주기 때문이다. 그들은 한 번 길을 잘못 찾는 것보다 열 번 길을 묻는 것이 낫다는 격언을 실천한다. 우리 관점에서 보면 이렇게 토론하고 논쟁하는 공부는 매우 비효율적이다. 한 시간 정도만 집중해서 외우면 될 내용을 다섯 시간이든 열 시간이든 하루 종일이든 계속 떠들면 얼마나 시간 낭비인가. 하지만 교육에서 어떤 사실을 알고 있는 것은 중요하지 않다. 많은 정보를 머리에 넣고 있다고 뛰어난 것이 아니다.
아무리 머리에 많은 정보를 넣어도 컴퓨터를 따라갈 수 없다. 컴퓨터가 없는 시대라 하더라도 기록되어 있는 책을 따라갈 수 없다. 중요한 것은 사고 방법이며 사고력이고 상상력이고 창조력이다. 여섯. 질문하고 대화할 때는 집중해서 눈을 보고 그 어떤 대답도 막지 않고 수용한다. 하브루타는 먼저 듣기를 전제로 하고 자신의 논리를 체계적으로 제시하는 것과 관련된다. 전통적인 하브루타는 학생들이 함께 실제의 텍스트를 크게 읽는 것으로 시작한다. 그들은 본문의 단어를 들으면서 텍스트에 몰두한다. 학생들은 텍스트의 의미를 논리정연하게 정리한다. 그들은 문헌의 텍스트에도 몰두하지만 동시에 서로에게 몰두하게 된다. 그들은 서로 텍스트를 읽고 읽는 것을 들어야 한다. 유대인들은 토론하는 동안 상대방의 의견을 경청하고 또 나의 의견을 상대방에게 이해시키기 위해 노력한다. 하지만 서로의 견해가 어떤 것은 다르고 어떤 것은 합의에 도달할 수 있는지에 대한 과정에 더 중요성을 둔다. 그러는 중에 자연스럽게 상대방의 의견을 존중하는 태도를 배우고 결론이 나지 않거나 둘이 해결이 어려운 문제에 대해서는 랍비나 교사의 도움을 받는다. 우리는 이기고 설득시키기 위해 논쟁하지만 유대인들은 나를 발전시키고 성숙하기 위해 논쟁한다. 일곱. 대답에서 구체적인 근거를 들어 칭찬한다. 외적 동기, 즉 상과 벌로 사람을 움직이는 방법에 대해 전반적으로 연구한 알피코는 그의 저서에서 상과 벌은 독약과 같다고 했다. 칭찬은 구체성을 띠어야 효과가 있다. 아이들은 진심이 담기지 않은 칭찬이나 거짓된 사과를 얼마든지 눈치챌 수 있다. 칭찬은 중요하지만 아이들이 지닌 기술이든 재능이든 진실한 것에 기초한 칭찬이어야 한다. 상과 벌은 효과가 있지만 잘못 사용하거나 남용할 경우 심한 부작용을 가져온다. 칭찬만 하면 발전이 없다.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구체적으로 알아야 그것을 고치고 개선해 발전할 수 있지 않겠는가?
아이의 머리가 좋은 편이든 아니든 간에 실제적인 노력에 대해 칭찬해야 한다. 그러면 아이는 어려운 과제에 더욱 끈기 있게 매달린다. 칭찬의 가장 중요한 법칙은 성격과 인격에 대해 칭찬하지 말고 꼭 아이의 노력과 노력을 통해 얻어진 것에 대해 구체적으로 칭찬하는 것이다. 아이는 구체적으로 칭찬을 받으면 그것을 더 잘하기 위해 노력한다. 여덟. 남과 다르게 생각하도록 격려한다. 정답은 정해진 옳은 답을 말하고 해답은 풀어낸 답을 말한다. 정답은 대부분 하나이고 해답은 각자가 풀어낸 답으로 다양하다. 정답에는 맞고 틀림만 있지만 해답에는 최선책도 있고 차선책도 있다. 우리는 기본적으로 초중등학교 십이 년 동안 정답 찾기 시험을 수백 차례 치른다. 하나의 정답을 찾아내는데 귀신이 된다. 내용을 전혀 몰라도 정답을 찾아낼 수 있을 정도로 답을 골라내는 탁월한 능력을 가진다. 하지만 이제 그런 정답은 인터넷에 다 있다. 이제 다양한 해답, 나만의 해답, 서로 다른 해답을 요구하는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다. 아홉. 모르는 것은 책을 다시 보거나 인터넷을 검색하는 등 스스로 찾아보게 한다. 아이가 질문을 하면 그냥 정답을 알려주지 마라. 그것은 아무 의미가 없다. 교훈을 알려주려고도 하지 마라. 스스로 생각하게 하고 깨닫게 하라. 남이 알려주는 것은 진정으로 내 것이 되지 않는다. 아이가 질문을 하면 질문으로 답해서 아이가 깊이 있는 생각을 통해 스스로 답을 찾게 하는 것이 필요하다. 스스로 생각해서 답이 나오지 않으면 책을 찾아보거나 인터넷으로 검색해서 알게 하라. 그 행동 자체가 공부하는 방법이다. 질문은 자기 동기를 갖기 때문에 커다란 힘이 있다. 아이가 몰라서 질문하는 경우도 있지만 부모와 함께 시간을 보내고 싶거나 같이 놀고 싶은 경우도 있다. 그 시간은 충분히 아이의 눈높이에서 즐겁게 놀아주어야 한다.
열. 많은 내용을 하브루타 하기보다는 하나의 내용을 깊이 있고 길게 하브루타 하는 것이 좋다. 유대인들은 양보다 질을 중요시한다. 책을 많이 읽고 지식을 쌓는 것보다 책을 깊이 읽고 사고하는 것을 강조한다. 아이들과 하브루타를 하다 보면 진도에 급급한 나머지 설렁설렁 하는 경우가 많다. 하브루타는 진도가 아니라 심도이다. 깊이 있는 논의를 하기 위해서는 매우 다양한 질문들을 한 문장 한 문장에서 뽑아낼 줄 알아야 한다. 그런 훈련 없이 하브루타 학습이 성공할 수 없다. 잡담만 하다 끝날 수 있다는 것이다. 우리나라 아이들 대부분은 주입식에 익숙하기 때문에 질문을 만들라고 요구하면 매우 힘들어한다. 한 문장을 주고 질문을 만들라고 하면 서너 개 만들기도 어려워한다. 하지만 모든 사고력의 원천은 다양한 각도에서 볼 줄 알고 의심해보는 것이다. 질문이 잘 만들어져야 하브루타가 성공한다. 열하나. 다소 어려운 내용도 쉬운 용어로 질문해 생각하게 하는 것이 좋다. 유대인은 부모든 교사든 답을 잘 가르쳐주지 않는 것으로 유명하다. 그들이 몰라서가 아니라 그 기회를 통해 학생 스스로 답을 찾아가는 습관을 들이기 위해서다. 그 과정에 함께 참여해 안내자 역할을 하는 것이 자신들의 본분이라고 생각한다. 부모나 교사가 답만 말해주면 그 아이는 더는 그것에 의문을 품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그것을 유일한 정답으로 알고 더 이상 생각하지 않을 것이다. 답을 알려주는 것은 물고기를 잡아주는 것이다. 아이가 스스로 물고기를 잡게 해야 한다. 그러기 위해서는 물고기 잡는 방법을 알려주어야 한다. 그것이 책을 찾아보는 방법, 인터넷을 검색하는 방법, 의문을 풀어가는 방법을 함께하면서 서서히 아이 스스로 알 수 있도록 돕는 것이다.
열둘. 모든 일상 속에서 하브루타를 하되 시간을 정해서 정기적으로 한다. 유대인에게는 안식일 식탁이 유대인의 정체성을 갖게 하고 이천 년 만에 나라를 되찾은 비결이다. 안식일 식탁의 핵심은 하브루타다. 가족끼리 마음을 터놓고 진심으로 대화하는 데 있다. 쉽게 말해서 마음껏 수다를 떠는 데 있다. 이런 실천의 성패는 지속성에 달려있다. 가장 바람직한 것은 매주 갖는 것이다. 요일은 가정 형편에 따라 모든 가족이 모일 수 있는 날로 정하면 된다. 아마도 금, 토, 일요일 중에 하루가 될 것이다. 매주 모이는 것이 어렵다면 이 주에 한 번이든 한 달에 한 번이든 정기적으로 모이면 된다. 하지만 한 달을 넘기지 않는 것이 좋다. 더 중요한 것은 이렇게 모이는 일이 평생 동안 지속되어야 한다는 점이다. 자녀들이 결혼해서도 손자, 손녀들과 함께 이 모임을 계속할 수 있다면 그 누구도 부럽지 않은 행복한 가정이 될 것이다. 열셋. 집에서 하는 경우 잠들기 전이 하브루타를 하기에 가장 좋은 시간이다. 자녀들을 재우기 직전의 시간은 아이들을 교육하는 데 가장 중요한 시간이다. 이 시간은 부모가 자녀를 침대에 누이고 잠들 때까지 함께 있어주는 시간이다. 가족에게 투자하는 시간이고 관계를 돈독하게 하는 시간이다. 어쩌면 이 시간은 대화하기 가장 어렵고 바쁜 시간이다. 과제도 해야 하고 여러 활동도 해야 한다. 때문에 부모의 결심과 관심을 필요로 한다. 열넷. 나이가 어리더라도 쟁점을 만들어 토론과 논쟁으로 끌고 가는 것이 뇌를 개발하는 방법이다. 짝을 지어 질문하고 대화, 토론, 논쟁하는 하브루타의 가장 수준 높은 단계는 논쟁이다. 논쟁은 쟁점을 두고 반대되는 두 입장이 다투는 것을 말한다.
하브루타에서의 논쟁도 초등 고학년이면 시작해서 중학생부터는 본격적으로 할 수 있다. 흔히 요즘은 논쟁과 토론이란 용어를 쓰지 않고 디베이트란 용어를 직접 쓰기도 한다. 디베이트는 서로 다른 의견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논제에 대해 격식을 갖춰 논의하는 것을 의미하며 일정한 형식을 전제한다. 구체적인 논제를 둘러싸고 벌이는 토론 중에서도 분명한 형식을 갖추고 벌이는 토론만을 구분해서 디베이트라고 부르는 것이다. 즉, 찬성과 반대의 의견을 제시할 수 있는 주제를 선택해서 참가자들이 둘로 나뉘어 정해진 순서와 시간에 맞추어 토론한다. 열다섯. 꼭 가르쳐야 하는 원칙이나 가치관은 대화를 통해 분명하게 인지하게 한다. 나는 부모들을 대상으로 수많은 세미나를 해왔다. 하지만 부모들은 들을 때뿐이다. 들을 때는 눈물을 흘리고 정말 맞는 말이라며 책에 사인까지 받아가지만 그때뿐인 경우가 많다. 돌아가 가정에서 꼭 실천하겠다고 결심하지만 누군가의 한마디에 바로 흔들린다. 이것은 자녀교육에 대한 확고한 가치관이 없거나 있어도 너무 얇기 때문이다. 부모가 가치관이 확고하지 못하기 때문에 자녀에게도 가치관을 제대로 심어줄 수 없다. 가치관은 곧 정체성이다. 유대인들은 성서에 기초한 확고한 정체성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나라 없이도 이천 년 동안 민족의 고유성을 지켜올 수 있었다. 정체성을 심어주지 못하면 다른 사람의 말에 귀가 얇아지고 쉽게 그들의 의견에 따라가게 되는 것이다. 사회적으로 성공한 사람이 되었어도 분명한 가치관이 없으면 목표를 잃고 우울증에 빠져든다. 우리는 세계 최고의 자살률을 보이지만 유대인은 세계에서 가장 자살이 없는 민족이라는 것만 봐도 알 수 있다. 만일 자녀가 절대적인 신에 대한 확고한 믿음이 있고 그 신이 자신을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굳건하게 지켜줄 것이라는 정체성이 있다면 부모로서 걱정할 게 무엇이 있는가? 분명한 한국인으로서의 긍지를 가지고 있고 부모가 자신을 믿어준다고 확신한다면 말이다. 그 자녀는 세계 어디에 내어놓아도 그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갈 것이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